It is time, it's the perfect summer night.
안녕. 오늘도 나갈 준비를 해보려고 합니다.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나갔다 올 거라서 후딱 준비를 해볼게요. 콧바람 쐬러 나가는 날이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지금 이렇게 요거 슈레피 겔리프 트윈 패드팩 요거 붙여줬어요. 지금 근데 붙인 지 한 오 분은 된 것 같아서 떼주려고요. 카메라 세팅하는 사이에 시간이 흘러버렸어. 가볍게 쓸어주고 얘를 딱 붙였다 떼면 여기랑 여기 온도가 정말 달라요. 이 볼만 엄청 차갑거든요. 그래서 약간 이런 볼 쪽 뜨는 부분 위주로 화장이 되게 잘 먹게 되는 그런 팩이에요. 그래서 오늘도 붙여줬고, 그리고 세럼은 보타니티의 플라본 세럼. 지금 제가 요즘 열심히 써보고 있는 세럼인데 어, 되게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. 오늘도 써볼 거예요. 이게 약간 이렇게 갈색? 근데 이게 붉은기 진정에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. 되게 붉은기를 좀 잠재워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고 약간 고농축이에요. 약간 이렇게. 그래서 아무래도 지금 같은 날씨에 쓰기 괜찮더라고요. 되게 맛있는 고소한 <laughs> 향이 나거든요. 근데 무슨 향인지 모르겠어. 그래서 이렇게 세럼까지 발라주고요. 크림은 제가 최근 잘 쓰는 스킨앤랩 베리어덤 인텐시브 크림. 최근 한 세네 개의 영상에서 계속 좋다고 막 그랬던 것 같은데 이거를 처음에는 그냥 선물로 보내주셨던 거였거든요. 그냥 이렇게 선물로 써봐라 이렇게 보내주셨던 거였는데 제가 너무 좋다고 대극찬을 하고 <laughs> 대환장을 하니까 브랜드 측에서 이렇게 광고 제의를 주셔가지고 보여드려봅니다. 촉촉한데 마무리감이 끈적거리지 않는 그런 제품이거든요. 딱 요맘때 환절기? 아니면 뭐 가을, 겨울? 뭐 이때쯤에 사용하기 좋은 그런 보습 크림인데 저는 건성이라서 사계절 내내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저 이거 처음 썼을 때 진짜 기대를 안 했거든요. <laughs> 진짜 아예 기대 안 하고 그냥 주시니까 썼는데 엄청 순하더라고요. 제가 이제 새 기초 제품들을 테스트를 할 때 조금 약간 긴장을 하는 편이에요. 아무래도 뭔가 뒤집힐 수도 있고 워낙에 테스트할 것도 많고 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좀 이게 약간 무서운 게 있거든요. 근데 얘는 딱 바르고 일어났는데 다음날에 오히려 진정이 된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. 근데 알고 보니까 이게 피부과에도 입점된 그런 크림이래요. 그래서 시술 후에 발라주는 걸로 되게 유명하더라고요. 저는 아예 모르고 그냥 사용을 하다가 찾아본 거라서 그 효과를 좀 더 객관적으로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좀 더 찾아보니까 이게 애기들도 쓸 수가 있고 제품 리뷰 있잖아요. 이거 쓰신 분들이 이거 리뷰 남기신 걸 제가 다 봤는데 아토피나 건선 피부에 되게 좋다고 하는 거예요. 아토피, 건선, 습진 세 개가 저한테 다 있어요. 그래서 이거는 날 위한 크림이구나, 진짜.
했죠, 정말. 이 크림 안에 알갱이들이 있거든요. 이게 필라시드라는 알갱이라고 하더라고요. 이게 피부 세포 자체를 건강하게 되게 탄탄하게 그렇게 만들어준다고 하는데 바를 때 뭐 알갱이가 느껴진다는 느낌은 전혀 없고요. 사르르 녹으면서 발리는 느낌이라서 좋았어요. 랄라블라에서 십일월 이십육일까지 할인 행사를 한다고 하더라고요. 제가 쓴 거는 오십 밀리리터짜리인데요. 이만 원 백 밀리리터짜리가 있거든요. 백 밀리리터짜리 대용량 한정 세트도 나왔대요. 거기에 토너랑 크림 미니어처까지 들어있다고 하니까 한번 가까운 랄라블라에 달려가 보세요. 진짜 좋거든요. 이 크림 진짜 너무 좋아요. 일단 이렇게 크림을 다 발라줬고요. 다음 단계를 해볼게요. 선크림은 마녀공장 아워비건 선크림 베이직이고요. 오늘 아주 기초가 촉촉하게 돼가지고 피부 메이크업이 꽤 잘 먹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바를 때마다 생각이 드는 건데 향이 너무 좋아요. 약간 사과향? 아닌데? 약간 달달한 사과? 체리? 약간 이런 향이 나거든요. 근데 막 인위적인 그런 느낌은 아니고 약간 은은하게 나는데 그게 되게 괜찮아요. 이렇게 선크림까지 발라주고요. 블링글로우 믹스매치 컨실러고요. 여기서 저는 이런 피치 컬러 네 번째 컬러를 사용을 해서 가려줄게요. 제가 지난 겟레디에서 쇼핑몰 때문에 사무실을 구할 예정이다 말씀을 드렸었잖아요. 그래서 이제 막 보는데 그 정말 너무하더라고요. 가격이. 제가 막 이렇게 둘러봤어요, 상가들을. 근데 사람이 참 간사한 게 좀 괜찮은 데로 가고 싶은 마음 아시죠? <laughs> 그런 마음. 근데 또 그렇게 좋은 데로 가려고 하니까 어쩔 수 없이 비싸지는데 저희 동네가 좀 새로 생긴 동네거든요. 그러니까 새로 개발된 그런 동네라서 그런지 상가가 거품이 너무 많이 껴있는 거예요. 새로운 막 입주민들 엄청 많고 막 이런 동네란 말이에요. 내 만족을 채워줄 만한 그런 작업실을 구하려면 좀 먼 데로 가거나 아니면 하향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, 상황이. 그리고 컨실러는 루나의 롱래스팅 팁 컨실러 이 호고요. 여러분들이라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? 여러분들한테도 자문을 제가 좀 구할게요. <laughs> 원래는 작업실을 이제 작업실뿐만이 아니라 거기에 이제 새 직원분이 이제 오시거든요. 그래서 이제 새 직원분 그리고 이제 제 남자친구 저도 갈 거고요. 이제 거기서 이제 업무를 전반적인 업무를 볼 거고 그리고 이제 거기서 이제 막 피팅 촬영도 하려고 했어요. 근데 그 피팅 촬영 때문에 비싸지는 거죠. 피팅 촬영을 하려면 아무래도 평수가 좀 넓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비싸지는 그런 그렇게 된 건데 좀 먼 거리에 있는 작업실로 가서 좀 저렴하게 피팅까지 할 건지, 근데 이제 출퇴근 시간이 좀 걸리겠죠, 자동차로. 그렇게 할 건지 아니면 우리 동네 딱 걸어서 갈 수 있는 엄청 개꿀인 동네로 가서 어, 피팅 촬영은 못하지만 거기로 갈 건지 지금 그 지금 엄청 고민이에요. 선택을 못하겠어 아직도. 이렇게 잡티까지 좀 커버를 해줬고요. 전반적으로 좀 괜찮아졌죠?
쿠션을 발라줄 거예요. 요거는 더랩 바이 블랑두의 올리고 히알루론산 헬시 크림 쿠션 공이 호 베이지이고요. 이거는 제가 광고 제의를 받고 테스트를 막 해보는데 세상 피부 표현이 미쳤더라고요. 완전 미친놈이에요. <laughs> 그래서 너무 좋아가지고 보여드리려고요. 일단은 외관이 너무 예쁘게 생기지 않았어요? 이렇게 진짜 딱 예쁘게 생겼어. 전 이 호를 사용을 할 건데 컬러가 너무 예쁘게 잘 나왔어요. 일 호도 같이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이에요. 일 호는 기존 이십일 호 분들이 약간 화사하게 쓰기 좋을 것 같고 이 호는 기존 이십삼 호 분들이 되게 자연스럽게 쓰기 괜찮을 것 같아요. 이게 컬러가 제 피부랑 되게 잘 맞고 되게 예뻐요. 컬러가 되게 예쁘게 나왔어요. 그죠? 색깔 되게 괜찮죠? 이게 막 칙칙한 그런 이십삼 호 느낌이 아니라 되게 예쁜 이십삼 호 느낌이에요. 이게 지금 제 피부 색깔인데 이렇게 뭔가 약간 이런 붉은기를 살짝 걷어주면서 예쁜 그런 느낌이에요. 그리고 이게 밀착력이 진짜 좋아요. 밀착력이 딱 바르면 이게 첩첩첩첩 이렇게 올라가는데 요즘 코로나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마스크에 안 묻는 그런 쿠션을 찾잖아요. 근데 솔직히 아예 안 묻을 순 없고 <laughs> 그건 불가하고 좀 덜 묻는 그런 쿠션을 찾는데 얘가 딱 그래요. 밀착력이 되게 괜찮아서 촉촉한 쿠션인데도 불구하고 촉촉한 쿠션 치고 되게 덜 묻어나는? 표현 너무 예쁘죠, 진짜? 광이 좀 도는 거 보이세요? 촉촉한데 커버력도 되게 괜찮아요. 왜 더랩 바이 블랑두 얘네들이, 얘네들이라고 해야 되나? <laughs> 더랩 바이 블랑두 여기가 성분에 되게 신경을 많이 쓰잖아요. 막 스킨케어 제품들 되게 유명하고 뭔지 아시죠? 되게 유명한 뭐 패드, 토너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. 확실히 그런 순한 거를 추구하는 브랜드다 보니까 이 쿠션도 성분을 많이 신경을 썼다고 하더라고요. 이게 피이지 프리인 제품이에요. 그래서 피이지를 안 넣은 쿠션인데 피이지가 되게 생각보다 되게 여러 가지 화장품들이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. 피이지가 안 맞는 분들이나 너무 과하게 들어가 있으면 트러블을 유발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아마 성분에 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화해 같은 데다 이제 쳐보시고 피이지가 많이 들어가 있거나 아예 들어가 있는 걸 배제하시는 분들도 제가 많이 봤거든요. 근데 피이지 대신에 얘는 식물 유래 유화제를 사용을 했대요. 확실히 피부 건강에 좀 더 신경을 쓴 느낌? 그래서 좀 더 맘 놓고 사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짠! 이렇게 다 발랐어요. 보이시나요? 표현? 표현 너무 예쁘죠? 원래 내 피부가 되게 좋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. 제가 성분만 좋고 막 피부 표현 진짜 똥망 쓰레기 같은 <laughs> 그런 쿠션을 되게 많이 써봤어요. 정말 많이 써봤는데 얘는 성분도 좋고 표현도 진짜 너무 예뻐요. 이렇게 볼 위에 조금만 더 올려줘야겠다. 이게 살짝 이렇게 레이어링을 해줘도 뭐 뜨거나 뭐 밀리거나 뭉치거나 하는 게 없어가지고 수정 화장용으로도 괜찮거든요. 그래서 오늘도 들고 나갈 예정이에요. 아이브로우는 베네피트 구프 프루프 브로우 펜슬 이 호예요. 요거 베네피트 브로우 중에 얇은 애 있잖아요. 프리사이슬리. 걔보다 전 얘가 조금 더 손이 많이 가요. 저 얇은 걸로 그리려고 하니까 살짝 속 터지는 <laughs> 스타일이더라고요. 약간 못 참는 스타일이더라고요. 약간 성격이 급해가지고 저는 살짝 두께감 있는 게 좋았어요. 이게 지금 제 헤어 컬러랑 되게 잘 맞아요. 실내에서는 조금 어두운 브라운인데 밖에 나가면 살짝 밝아지는 그런 브라운 헤어 컬러다 하면 이 호 되게 잘 맞을 거예요. 저희 엄마도 베네피트 브로우를 되게 좋아하시거든요. <laughs> 베네피트가 제일 좋다고 하셨는데 사실 가격대가 조금 비싸가지고 브로우 하나에 한 사만 원 돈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좀 부담스럽다고 못 사겠다고 그러시더라고요. 저도 그게 조금 아쉽기는 해요. 진짜 좋은데. 그래도 이만큼의 퀄리티를 뽑아내려면 그만큼의 돈이 필요하겠죠. 그렇게 생각을 해요. <laughs> 힌스의 시그니처 브로우 쉐이퍼 내추럴 브라운 컬러고요. 이름이 브로우 쉐이퍼잖아요. 그래서 이 눈썹 모를 그냥 그대로 그냥 착착 세워주거든요. 세우면 세우는 족족 얘가 그냥 알아서 픽싱이 딱 돼요. 거의 뭐 마스카라급이야 정말. 약간 여기 이렇게 세워진 거 보이시죠? 이런 느낌? 그리고 팔레트는 페리페라 잉크 포켓 섀도우 팔레트 육 번 우디 집에 놀러와 <laughs> 라는 컬러고요. 이렇게 사 구짜리 팔레트인데 특이한 점이라고 하면 이 두 번째 컬러가 이분할이 되어 있어요. 얘네 두 가지를 섞어서 써도 되고 그리고 뭐 그냥 따로따로 해가지고 다섯 가지 컬러로도 쓸 수 있는 그런 팔레트예요. 너무 신박해. 그래서 저는 먼저 첫 번째 컬러로 베이스 겸 음영을 깔아줄게요. 원래는 쿨 톤 메이크업을 하려고 하다가 웜 톤으로 바꿨어요. 오늘 입을 옷이 좀 웜 톤 느낌이 예쁠 것 같아가지고. 음, 예쁘다. 이거 하나만 깔아도 되게 예쁘다. 그죠? 제가 되게 좋아하는 베이지인데 채도가 낮은 베이지가 아니라 조금 채도 높은 베이지. 아, 그리고 제가 요즘 맨날 앉아있다 보니까 약간 이 앉는 자세가 좀 이상한가 봐요. 솔직히 이상한 거는 저도 알거든요. 이상한데 그래서 그런지 등 주변에 있는 근육들이 다 뭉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. 완전 다 뭉쳤어. 그래서 그냥 이렇게 생활을 할 때 그냥 계속 등 주변에 근육이 너무 아픈 거죠. 가만히 있어도 그냥 근육이 잠을 제대로 잘못 잔 것 같은 느낌이 왼종일 몇 주 내내 계속 계속 되는 거죠. 아, 너무 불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스파나 마사지 샵 같은 데를 다녀볼까 생각을 하고는 있는데 동네에 뭐 그렇게 그렇다 할 스파나 마사지 샵이 또 없어요. 그래가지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싶어요, 지금. 그 마사지 기구를 하나 사볼까요? <laughs> 이렇게 완만하게 생겨가지고 이렇게 등에 놓으면 이렇게 두두두두 하는 거 그런 것도 괜찮을 것 같고. 그래서 만져보면 등 기립근 있죠? 거기가 엄청 딱딱해요. 그러니까 제가 근육형이 아닌데 그건 그냥 뭉친 거야. <laughs> 그래서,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써보신 이 등 쪽 안마기? 등 쪽에 할 그런 안마기 중에 혹시 써보신 거 있으면 추천 좀 감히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전 이 이분할 컬러를 섞어 섞어서 사용을 해볼게요. 완전 가을 웜 톤 색조인데 봄 웜분들이 쓰시기에는 조금 딥한 것 같고 가을 웜분들이 뭔가 여행 가거나 할 때 간편하게 쓰기 좋은 그런 팔레트라고 해야 되나? 제가 하다하다 여러분들께 안마기까지 추천해달라고 할 줄은 몰랐는데 최근 겟레디를 좀 바짝 찍으니까 이런 말까지 나오네요. <laughs> 저 오늘 색조 진하게 할 생각이 전혀 없었거든요. <laughs> 근데 음영이 너무 진하게 들어가 버렸어. 어떡하지? 음, 이렇게 하고요. 세 번째에 있는 글리터를 한번 얹어줘 볼게요. 입자가 굉장히 굵어요. 엄청 굵어, 엄청 굵어. 여기 보이세요? <laughs> 잘 고르게 펴야 될 것 같아요. 정말 소량 콕 찍어서 아주 넓게 넓게 펼쳐줬어요. 밀착력 좋다, 펄. 저는 이거 퍼뜨리려고 그랬는데 잘 안 퍼뜨려지네요. 이렇게 살짝 잔잔하게 두껍지 않게 깔아줬고요. 그 옆에 있는 무펄 컬러만 살짝 섞어가지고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방법인데요. 여기 언더 점막 쪽 있죠? 점막 말고 점막 속눈썹 난 쪽 있죠? 살 쪽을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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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면 눈화장 자체가 되게 깔끔해 보이고 눈 쪽에 붉은기가 좀 살짝 커버되면서 확실히 깔끔해 보이는 느낌이 있거든요. 여기가 안 한 쪽이고 여기가 한쪽. 확실히 깔끔하지 않나요? 이 밑에가? 그리고 뷰러. 제가 요즘 그거를 쓰고 있거든요. 래쉬 앰플? 세럼? 그러니까 약간 영양제, 길어지게 하는 영양제? 제가 그걸 발라보고 있는데 인스타그램 광고 보고 <laughs> 사봤어요. 아, 원래 인스타 광고 솔직히 말하면 좀 사는 편이긴 한데 <laughs> 근데 너무 궁금하더라고요. 진짜 길어지나 싶기도 하고 원래 예전에 고등학생 때 에뛰드에서 나온 오, 육천 원대 래쉬 앰플이 있었어요. 그거를 썼었는데 그거 효과를 봤었거든요. 길어졌었어요. 그거 괜찮거든요. 근데 뭔가 인스타그램에서 막 너무 좋아요 막 이러니까 <laughs> 홀린 듯이 사버린 거지. 그래서 제가 그거를 쓰고 만약에 정말 길어진다거나 효과가 있으면 나중에 뭐 favorite 영상이나 그런 데서 이제 소개를 좀 해볼게요. 아 근데 조금 뭔가 길어진 것 같기도 하고 벌써? 벌써는 안, 아니겠죠? <laughs> 그거 아니지. 기분 탓이겠지? 마스카라는 토니모리 더 쇼킹카라 오 호 브라운 볼륨이고요. 풍뎅이같이 생긴 이 마스카라. 약간 색깔이 좀 붉어요. 브라운이. 약간 붉은기가 있어. 요즘 나오는 이제 브라운 마스카라들이 살짝 붉은기가 빠진 것들이 많았거든요. 근데 얘는 그것들에 비하면 붉은기가 있다는 거지 뭐 아주 붉다 이건 아니에요. 저는 애초에 뭔가 속눈썹이 화장에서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라서 래쉬 세럼도 사본 건데 근데 그게 진짜 후기를 보면은 진짜 막 다 어 너무 길어졌어요. 뭐 없던 머리가 자라요. <laughs> 약간 막 이런, 이런 후기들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궁금하잖아요. 약간 반신반의하면서 사는 거죠. 나도 그만큼 길어질 것이다. 저걸 쓰면. 이게 아니라 아니면 두고 봐. 약간 이런 느낌? 아니면 정말 두고 봐라는 마음으로 써보고 있습니다. 좀 어느 정도 거의 다 발렸다 했는데 뭔가 좀 이렇게 길이감이 좀 부족하다 싶으면은요. 이렇게 뜨고 이 정말 끝만 얘를 이렇게 툭, 툭 위로 올려주세요. 절대 비비지 말고 그냥 위로 위로. 이렇게 하면 끝에가 좀 더 길어졌죠? 이렇게 아까보다. 언더도 꼼꼼하게 발라주고요. 다 하면 이런 모습이에요. 아이라이너는 이글립스 슈퍼슬림 오토롱 아이라이너 익스트림 모카라는 컬러고요. 이게 얇고 잘 안 굳어서 참 좋더라고요. 이게 얼마였지? 오천 원대였나? 가성비가 아주 좋아요. 이렇게 빼고 이런 느낌. 이 페리페라 가장 마지막 컬러로 아이라인을 좀 풀어볼게요. 이 정도? 이렇게 하고 이 무펄의 두 번째 컬러를 사용을 해서 삼각존을 좀 채워줄게요. 삼각존 음영만 살짝 넣고 그리고 홀리카홀리카 아이스펜 글리터 이 호를 사용해서 눈 밑에 글리터를 조금만 찍어줄게요. 눈 밑에 살짝 막 두껍게 막 탁탁 올라가지 않아서 좋더라고요, 이게. 양 조절이 좀 잘 돼. 쉐딩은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바이 로댕 모던 이걸 사용해줄게요. 저 코끝이 조금 얄쌍해지고 싶은 그런 사람이란 말이죠. 그래서 먼저 여기 코끝을 일직선으로 이렇게 잡아준 다음에 그럼 이렇게 되잖아요. 그럼 약간 이상하거든요? <laughs> 짙은 컬러를 코끝에 이렇게 쳐줘요. 이렇게 쳐주면 좀 코가 짧아 보일 수 있고 살짝 대각으로 얘를 이렇게 쳐주는 거예요. 그럼 코가 짧아 보임과 동시에 조금 날렵해 보일 수가 있더라고요. 턱도. 아, 제가 최근에 살이 좀 쪘어요. <laughs> 살이 좀 쪘는데 일 킬로그램 쪘거든요? 일 킬로그램 쪘는데 이게 화면상에서는 진짜 일 킬로그램가 너무 많이 찐 것처럼 나와요. 진짜 나 그 정도로 안 쪘는데 <laughs> 카메라는 이 살찐 것도 좀 잘 잡고 그리고 이 실물보다 부하게 나오거든요? <laughs> 진짜로? 그래서 하, 정말 억울합니다. 뭐 제가 그렇다고 해서 실물은 엄청 날씬하고 늘씬하고 길쭉하답니다. 뭐 이런 얘기가 아니라 그냥 하소연 해봤어요. 전 실제로 봐도 짜리몽땅 하거든요. 블러셔는 롬앤 시스루 멜팅 치크 사 호 멜팅 진저인데 요거 요번에 롬앤에서 저기 뭐냐 한복 프로젝트라고 해가지고 진짜 무슨 신상을 이를 갈고 뽑으셨더라고요. 근데 그중에서 제가 구매를 해본 건데 이게 특이한 게 이렇게 작은 퍼프가 들어있고 크림 치크예요. 퍼프가 정말 작아요. 이게 사진으로 봤을 땐 되게 클 줄 알았는데 이만해. 이게 뭔가 물들듯이 그렇게 표현된다고들 하더라고요. 되게 얇고 오, 예쁘다. 물들듯이 발린다는 말이 뭔지 알았어. 이게 뭔가 이 블러셔 자체에서 나는 광이 있어요. 뭐 펄이 있다는 이야기는 아닌데 크림 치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탱글탱글해 보이는? 이렇게 조금 가운데 부분만 좀 더 올려주면 이런 느낌이에요. 그리고 하이라이터는 제가 요즘 빠진 아워글래스의 앰비언트 팔레트. 이렇게 코에만 이렇게 발라줬고 베이스로 먼저 깔 립은 미샤의 데어로즈 벨벳 이십일 번이고요. 제가 저번 겟레디에서 보여드리고 되게 괜찮았다고 했던 그 베이스 립인데 진짜 괜찮아요. 이게 되게 뭐랄까 밀착력이 꽤 좋은 편? 그래서 베이스 립으로 깔았을 때 막 밀리는 것도 없고 괜찮더라고요. 이렇게 오버립으로 깔아주고 안쪽에는 지금 고민 중에 있습니다. 두 가지 롬앤 틴트인데요. 요걸 발라볼게요. 롬앤의 제로 벨벳 틴트 십칠 호 토스티 누드 컬러고요. 제가 지금 입술 상태가 좀 안 좋아요. 그래서 촉촉한 립을 올리고 싶었는데 괜찮나요? <laughs> 조금 뜨는, 뜨는 것 같아, 입술이. 오렌지빛이 도는데 뭔가 이렇게 쨍한 오렌지가 아니라 좀 차분한 오렌지? 바랜 오렌지색이에요. 봄웜분들이 쓰시기 괜찮을 것 같은 그런 컬러? 좋구만. 이런 웜 톤의 색조를 좀 쓰고 싶었거든요. 옷 갈아입고 머리도 하고 올게요. 짠! 옷을 입고 왔어요. 좀 얇게 입었는데 어차피 차 타고 돌아다닐 거라서 잠깐 나갔다 올 거라서 이렇게 좀 가볍게 입어봤는데 이런 느낌이거든요. 그래서 하나씩 어떻게 입었는지 보여드릴게요. 먼저 지금 제가 입은 이 가디건! 가디건은 아모멘토에서 구매를 했고 이런 연두빛, 노란빛, 되게 오묘한 그런 빛을 <laughs> 가진 그런 가디건이에요. 색감이 정말 예뻐요. 색감이 다한. 되게 따가워요. 되게 따가워서 이너를 꼭 입어줘야 되거든요. 약간 이런 느낌의 질감이에요. 이렇게 좀 푸슬푸슬한 약간 헤어감이 좀 느껴지는 질감?
근데 그만큼 보온성이 엄청 좋아가지고 이 위에 코트를 입으면 진짜 따뜻할 것 같아요. 이 가방은 제가 하도 많이 매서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 투티에라는 브랜드 가방이고요. 이런 숄더백이에요. 좀 조금 넉넉한 사이즈의 숄더백이라서 막 이것저것 다 담을 수 있는 막 텀블러, 책 이런 거 다 넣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보부상 분들께 추천하는 그런 가방입니다. 이렇게 lizard 패턴이라서 포인트도 되고 예뻐요. 뭔가 여름 제외하고 나머지 계절에 다 잘 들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가방이고요. 그리고 지금 제가 입은 이 슬랙스는 가네스라에서 구매를 했던 거고요. 두께감이 그렇게 뭐 얇거나 하지 않아서 지금 입어도 괜찮아요. 그래서 이렇게 입어줬습니다. 겨울에는 좀 춥겠지만 핏도 되게 예쁘고 질도 좋아가지고 요즘 자주 입고 있어요.
그리고 신발은 잊을만 하면 또 나오는 타비를 신었어요. 발이 시려워 보이지만 차 탈 거니까 괜찮아요. <laughs> 오늘 낀 주얼리들도 보여드릴게요. 먼저 이 반지.
귀찮아서 그냥 하나 띠 꼈어요. <laughs> 이런 은반지인데 이렇게 생겼거든요. 약간 교차되어 있는 듯한 이런 디자인. 베흐트에서 보내주신 제품이에요. 그리고 이 목걸이, 이것도 베흐트 측에서 보내주신 제품인데 이런 약간 스네이크 줄이라고 하죠. 이거, 이거를? 맞나? <laughs> 이런 되게 밋밋한 아무것도 없는 민자 목걸이를 해줬어요. 향수는 요거 산타마리아 노벨라의 프리지아를 뿌려줄게요. 오늘 뭔가 약간 갓 씻은 향이 나고 싶기 때문에 약간 이런 꽃비누 향? 얘를 뿌려줘볼게요. 이렇게 저는 준비를 다 했고 이제 나가볼게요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